마이에프엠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서대문공동체라디오 서대문역사기행 듣고 계십니다. 보고 계시기도 하고요. 자, 삼 부 오늘의 서역기행. 뭐 지난 두 번, 두 주 동안 우리가 이제, 이제 신통개발, 우리 방송국이 신통개발, <laughs> 신속통합기획개발, 예, 지역 그 후보지에 있는데, 예, 서대문 이제 서대문의 이제 어떤 주거전용 아파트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해서 세 번 하고 있고, 이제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그러니까 왜 재개발 이퀄 아파트인가 이런 아주 좀 철, 철없을 수도 있는 <laughs> 질문에서 시작을 해서
음. 음. 처음에는 약간 어쨌든 재산성이랄지 뭐 약간 이런 느낌, 뭐 이렇게 우리 지금은 경제성 얘기를 되게 뭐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경제성 얘기를 하는데 사실 처음에는 그냥 효율성이었던 거죠.
네. 네.
많이 때려 넣을 수 있다.
네. 공간의 효율성.
예.
네. 그렇죠.
사람을 많이 때려 넣을 수 있다.
그래서 아파트가 욕망의 대상이라기보다는 <laughs> 서민들의 공동주택이었다.
예. 음. 음.
효율적인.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시절에 서대문의 아파트가 굉장히 많았었다라는 거.
음.
그리고 그런 가족형 주거 전용 아파트의 아주 초기 버전이 서울 서대문에 있었고, 예, 예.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서면서 밀집되어가는 이제 서울의 주택난 해결을 위해서 서민 아파트라는 게 이제 시작이 됐고, 이제 뭐 서민 아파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최초의 아파트 단지가 이제 마포 아파트가 건립이 되고, 그 이후 본격적인 이제 지원책들이 막 나와 쏟아져 나오면서 이 주택공사가 본격적으로 이제 서민 아파트 짓고 분양하고 짓고 분양하고 요 모드로 들어가는데, 아무튼 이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박정희 집권 후에 어떤 강요된 서구식 근대화의 하나의 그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아파트를 주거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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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딱히 또 그때면서 여기까지 거기까지 했죠. 딱히 굳이 또 따지고 보면은 외국이 또 이런 것들이 뭐 서구화된 생활 양식인가에 대해서도 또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라는 이야기까지 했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가 가진 어떤 강박이었던 것이죠.
예. 예. 약간 신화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우리가 좀 약간 착각했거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그런 서민 아파트들이 서대문에 줄줄이 많이 지어졌었다. 요 정도 얘기까지 드렸었고요.
네. 맞아요.
오늘은 그렇게 세워진 서대문의 서민 아파트들을 좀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고, 어, 네, 일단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육십오 년도에 만드는 홍, 만들어진 홍제 아파트부터.
홍, 홍제 아파트, 예, 이게 지금도 있습니다.
예, 지금도 있는 거죠, 이게요. 그러니까요.
삼 층짜리 한 개 동으로, 네, 그 천구백육십오 년 시월에 분양 공고가 나고요.
삼 층짜리? 음.
이게 공용 면적 포함해서 정확히는 칠 점 구일 평이랍니다. 그러니까 팔 평형으로 소개가 됐어요.
칠 점 구일 평, 여덟 평. 어.
그리고 요게 그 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있거든요.
전용 면적 여덟 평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그러지 않을까요?
어, 그러겠죠.
아, 공용 면적 포함해서.
아, 진짜 작은 집이구나 그러면.
네, 네. <laughs> 공용 면적 포함해서.
우와. 혹시 뭐 화장실은 밖에 따로 뭐 쓰거나 그랬을까?
화장실, 화장실을 잘 모르겠습니다.
어, 어쨌든 와, 진짜 좁은 큰 집은 아닌.
제가 가보질 않아갖고. 예, 예.
예. 그쵸, 뭐 서민 아파트가 그렇죠 뭐.
그 이제 비탈에 세우다 보니까 이제, 이제 축대를 세워가지고 평지를 만들어서, 어, 아파트를 올렸어야 됐고, 어린이 놀이터가 여기 생겼대요.
예. 음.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laughs> 예.
오.
예.
오.
그렇답니다.
네네.
그러니까 요 당시에 이제 주택공사에서 동대문 아파트, 홍제동 아파트, 도남동 아파트 <laughs> 이, 이, 이 세 군데를 건설해 갖고, 동대문 아파트는 열 평, 홍제동과 도남동은 여덟 평 이렇게 해서 홍제동 아파트는 총 팔십일 호입니다.
음. 음. 삼 층에 팔십일 호면 한 층당 스물일곱 가구씩.
예. 예. 그러니까 어. <laughs> 네.
어, 그, 그 여덟 평짜리에 스물일곱 가구면 한 이백 평 정도짜리가 올라왔다는 얘기네요.
많죠.
예.
음, 그렇군요.
크네요, 생각보다.
예. 그리고 이때도 이제 요런 걸 해서 말하자면 이게 사실 보급형 주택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왜 우리가 그런 뭐 공공임대형 주택을 짓거나 뭐 청년 뭐 주택을 이런 서대문구에도 뭐 그렇게 해서 지어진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또 일부는 예를 들면 보훈 대상자 뭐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가잖아요.
음. 있죠, 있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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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요때도 팔십일 호 중에 칠십칠 호가 일반 분양이고요. 사 호가 원호 대상자들에게, 예, 그렇게 공고가 돼 있습니다.
어. 아.
예, 예, 그렇게 공고가 돼 있고, 뭐 이제 주택 가격은 한 삼십만 원대인데, <laughs> 네, 예약금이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삼만 오천 원이었고, 입주금이, 어, 십칠만 원, 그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이십 년으로 할부가 가능한, 네, <laughs> 네, 이런.
그렇군요. 물가는 모르겠으니까 뭐. 예. 삼만 원. 예, 예. 오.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어디서 신청하느냐?
예.
처음 주택공사에서 지은 마포 아파트. 거기가, 거기가 신청장이에요.
예, 가서. <laughs> 왜, 왜 그,
네. 이후로 사-, 상당수 아파트들이 그 이거 분양 신청하는 장소가 마포 아파트입니다. 네.
어, 왜 그럴까요? 뭐 약간 모델하우스 역할을 한 건가 거기가?
그러니까 이제 와서 한번 여기 봐봐, 예, 뭐 이런 거였을 것 같아요.
아.
아니 뭐 저기네 사무실 해도 되고 다른 공공 건물을 써도 되는데 이제 이 아파트에 와갖고, 예, 자, 아파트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약간 모델하우스 느낌. 어. 그러니까. 어. 약간 와서 뭐 마포 아파트 주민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사는 게 어떤지 뭐. 음, 그러니까.
예. 모델하우스 개념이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예, 그런.
음. 신, 이게 약간 신기하네요, 진짜.
<laughs>
그걸 또 마포 아파트 사람들이 해줬다고 그거를?
<laughs>
아니 뭐 그, 그런 개념이 아니었을 테니까. 예, 지금이야 이제 외부인들도 뭐 들어오면 못 들어오게 뭐 하지만은, 예, 뭐 주택공사에서 뭐 이거 분양 신청 여기서 받겠습니다 하는데 뭐 누가 반대했겠어요.
어, 그 그니까. 어, 그러니까. 어, 이 참.
예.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하면 참 이해가 안 되는 삶을 살긴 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laughs> 네. <laughs> 재밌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단지 안에서 분양 신청도 받았다.
네. 네. 어, 예.
네. 그리고는 그, 그 이듬해 지어지는 게 이제 연희동 아파트인데, 예, 네.
연희동 아파트 육십육 년도. 예.
요거서부터 어떻게 보면 서민 아파트 단지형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단지형. 지금은 약간은 한 동이었는데 이제 단지면 여러 동이 생기는 두 동.
예. 한 동짜리, 예, 홍제 아파트는 네, 요게 이제 두 동, A동, B동, <laughs> 네, A동, B동.
아, 그렇죠. 예. 우리가 생각하는 막 열 몇 개 동 이런 건 아니죠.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laughs> 두 동.
요거는 바로 일 년 후 육십육 년 십일월에 분양을 하는데 A, B동에서 백오십 세대.
와, 여기도 크네요.
그리고 열두 평형.
열두 평형 일 점 오 배가 커졌네.
예. 네, 많이 커졌죠.
예.
이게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정확한 위치를 뭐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찾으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촌 로터리에서 한 칠백 미터 거리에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진짜 로타리에서 연희동, 연희 아파트니까 연희동 쪽으로 왔을 테고, 이렇게 온다고 치면은 동교동 삼거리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예, 많이 올라가진 않았던 거겠죠.
그러겠죠?
예, 예.
어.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가 여기는 두 개가 설치가 되었답니다.
아, 애가 옛날에 진짜 많긴 많았나 보다.
네.
<laughs> 백오십 가구인데 놀이터 두 개씩 있어야 되고.
<laughs> 네. 근데 이제 계속 우리가 아파트가 욕망의 대상이 아니던 시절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이때 십일월에 분양을 했는데 십이월자 신문에 십이월 일일자에 기사가 나오는 게 기사 제목이 이겁니다.
네.
안 팔리는 시영주택. 그래서 이제 주택공사가 건립한 아파트들이 있고 서울시에서 또 영세민 아파트라고 건립한 게 있는데 지금 두 종류가 다 신청이 지금 너무 안 된다.
네. 네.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이럴 때 이런 거나 사시지 좀. <laughs>
<laughs> 그래서 서울시 건립 영세민 아파트로 이 기사에서 소개되는 게 이제 하나가 응암동에 지어진 것.
음.
근데 응암동도 그때는 서대문구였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대방동에 지어진 것 이렇게 나오는데 입주 신청 마감이 사십여일이 지났는데 지금 절반밖에 신청을 안 했다.
예. 대방동.
예.
미분양 사태가 난 거죠, 말 그대로.
예. 근데 여기는 정말 평수가 오 평형, 육 평형 이랬다는 거예요.
하... 와, 진짜 좁았다. 여섯 평이면.
네, 야, 정말.
이건 원룸 딱 원룸이죠.
<laughs> 네, 그렇죠.
요즘 원룸 사이즈가 다섯 여섯 평인데 사실은 근데 원룸도 다섯 여섯 평짜리는 혼자 살기 너무 힘들다며 어, 더 넓혀라 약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예, 서울시에서 만들고 이런 것들은 그
예를 들면 뭐 그 책상 놓고 침대 놓고 또 뭐 옷 놔둘 공간 마련하고 이러다 보면, 예, 사실 이렇게 그냥 어디 앉아서 따로 좀 있을 만한 공간이 없죠.
끝이죠, 사실은. 화장실 들어가고 뭐 그러면은 네.
예.
그쵸. 오, 다섯 평 여섯 평.
그리고 또 이제 아무튼 분양 안 되는 연희동 아파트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일월 십칠일에서 이십이일에 신청 접수를 했는데 백오십 세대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요 정식 정규 신청 기간 안에 이십 세대만 분양 결정이 됐대요.
여기는 근데 열두 평짜리인 거였잖아요. 그죠?
네, 열두 평짜리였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추가로 다시 받았대요.
음.
그랬더니 이제 신청자가 일백여 명 정도다. 그러니까 백오십 세대인데. 어.
어.
근데 이제 분석을 합니다.
어, 예. 분석 뭐라고?
공사가 좀 늦어지면서 입주 예정일이 좀 밀려가지고 뭐 그, 그, 예, 그것도 있었고 또 한 가지.
겨울에 입주를 해야 되는. 예. 뭐 어떤 거?
아유, 표현이 재밌습니다. 주택 가격이 아파트임에도 너무 비싸다.
<laughs> 어, 비싸서.
네, 아파트라 비싼 게 아니라 아파트임에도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신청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 어.
네.
아파트라는 것을 감안해도 비싸다.
아니, 아파트 그러니까 싸야 되는 집인데 비싸다는 거죠.
아파트임에도. 어, 그 느낌이군요.
<laughs> 네, 네.
어. 아파트 주제에 비싸다. 아, 그런 거지.
네, 아파트 지금 아파트 주제에 어, 말씀이.
음.
네.
감히, 감히 단독주택 값을 받는다 거의 뭐 그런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 지난 시간에 뭐 마당 얘기도 했지만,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에는 마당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나중에 이게 이제 사실 문제가 되는데요.
음. 음.
장독. 예, 예.
아, 그치. 냉장고 없던 시절이니까.
예. 근데 그 문화잖아요. 장독 생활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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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이제 아무튼 이거를 없애려고 정부나 주택공사에서는 이, 이 장독 이게 놓는 생활이 이 문화생활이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홍보도 계속하고.
음. 사실은 그, 그 김치 냉장고가 그래서 나온 거죠.
네.
<laughs>
그러니까 심지어 나중에 와우 아파트가 무너졌을 때도 이게 장독 무게를 못 이겨 뭐 그런 얘기까지도 심지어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그냥, 어, 그냥 집에 사는 것보다 분명히 장독 놓을 면적이 줄어드는 게 사실이잖아요.
<laughs> 그건 뭐 확실하죠.
예.
예, 그건 확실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인기가 없었다는 얘기죠. 예. 그냥 아파트 주제에 왜 이렇게 비싸 이렇게.
음.
<laughs>
하긴 뭐 지금처럼 뭐 냉장고가 있거나 이런 때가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아마 여기 들어가는 분들은 대부분 야 지금 그래 뭐 이제 요런 이제 한번 생활해보고 어쨌든 여기서 돈, 돈 벌고 돈 모으면 그치, 예, 마당이 있고 이런 집으로 가야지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셨을 거예요.
음. 도, 그치, 장독대가 있고 이제 뭐 마, 마당 있고 이런 집으로 가자. 아, 음, 그러네요.
네.
예.
<laughs> 그리고 그 이듬해 이제 네, 몇 번 말씀드렸던 문화촌 아파트.
육십칠 년도에 문화촌 아파트.
그러니까 대형화 단지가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어, 예, 예.
육십칠 년 십일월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게 서구식 근대화 아파트 뭐 그 얘기하면서 새 시대의 문화생활은 아파트에서, 이게 홍보 전단에 있었던 문구고요.
음. 네.
정릉과 문화촌에 이제 육십칠 년에 이 단지형 정릉은 팔 개동 백육십이 세대, 문화촌 아파트는 열한 개 동 사백오십육 세대.
음. 어, 진짜 크네.
예.
열한 개 동이면은 거의 오, 엄청 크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는 단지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깐요.
이제 주거동 숫자가 많다는 특징이 이제 가장
예. 음. 하지만 층수는 뭐 여전히 뭐 그렇게 높지 않은.
층수는 높을 수가 없죠.
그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강조하는 이제 내용이
거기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없었을 테니까 당연히 높을 수가 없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전에 예, 예.
높으면 큰일 나죠. 예.
저도 어릴 적에 그 이제 관사로 쓰이던 공무원들 아파트에 좀 살아봤는데 보통 삼 층, 예, 아니면 오 층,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리고 아, 심지어 그 간부용 아파트는 오 층이 아니고 삼 층.
네. 아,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된다.
네, 높이 올라가면 힘드니까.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문화촌 아파트 열한 개 동 사백오십육 세대.
네. 그 이제 강조하는 게 소단위 가족 생활에 좋습니다. 예, 이거죠.
음.
이때 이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분양 광고에 보면 첫 번째 교통이 편리하다. 이래가지고 문화촌 아파트 버스 종점에서 도보로 약 삼 분.
버스 종점에서 도보로 약 삼 분.
종점입니다. 예. 정릉 아파트 합승 종점에서 도보로 약 삼 분.
아, 이때부터 역세권이라는 게 있었어. <laughs> 이때부터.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개별, 개별 계단 출입해서 생활의 독립성이 완전 보장된다.
중요하죠. 교통. 개별 계단. 옛날에 진짜 개별 계단 되게 중요했었어요.
네.
맞아.
그래서 이제 생활 동선을 고려한 최신의 설계로 간편한 문화생활의 최적, 어린이 놀이터, 구내 통신망 등 현대적인 아파트 단지 시설 완비.
음. 국내 통신망이면은 이, 이, 이거에서 뭐 호별로 이렇게 호텔에 있는 것처럼 해서 전화 거는 약간 그런 거 말하는 거겠죠?
그, 네, 뭐, 뭐 그런 교환해 주는 데가 있었나 봐요.
네. 그런가 보네.
그리고 이제 요 문화촌 아파트는 어, 십 점 오삼 평과 십 점 이이 평, A형과 B형으로 나눠지는데, 어, 이렇게 돼.
어, 뭐 십 점 오삼이나 십 점 이나 뭐 그 얼마나.
네, 그게 그거죠.
<laughs>
<laughs> 요것도, 어, 시-, 분양 신청을 어디, 아, 분양 신청은 저기 그 당공사 분양과, 그러니까 주택공사 분양과에 하는데, 그 이제 어느, 어느 동 어느 라인 뭐 몇, 몇 층에 들어가는지 이걸 위치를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주택공사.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이 위치 선정 장소가 또 마포 아파트입니다.
하, 추첨 장소.
<laughs> 네, 마포 아파트 광장.
어. 야, 마포 아파트 열일했네.
<laughs> 네. 네, 정말 재밌죠.
<laughs>
<laughs>
어떻게든 마포 아파트 들어가는군요.
네, 마포 아파트를 어쨌든 보여주고, 아, 이런 곳에서 사는 거야.
또 왜? <laughs> 아, 아, 이러, 이렇구나. 그리고 약간 주민들한테도 이 사람들이 그냥 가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네.
사는데 어때요? 뭐 그러면 뭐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렇죠. 오가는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거의 뭐 나중에는 뭐 이분들 거의 영업하시겠는데, 아, 살기 좋아요.
예, 예, 예.
막 이러면서 막 어? 아파트 좋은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예, 예. 그때 만약에 뭐 티비 같은 게 보급이 많았으면 마포 아파트 주민들 이렇게 인터뷰 해가지고 홍보 영상 만들어서 풀었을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치, 그치. 아, 그러네요, 진짜.
예, 그래서 막 이렇게 한 세 식구 네 식구가 단란하게 막, 어?
예. 예. 음. 음, 다큐멘터리처럼 해가지고 아빠는 뭐 합니다, 애들은 뭐 합니다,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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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에서 뭐, 예?
어.
그랬겠네요. 예.
커피를 마시고 뭐 이런 거.
열 평짜리 거실이 어떻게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네.
예, 그랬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자리에 들어선 재건축 아파트가 이제 문화촌 현대 아파트입니다.
음.
이천이 년에 지금 문화촌 현대 아파트 위치를 찾으시면 아, 여기가 문화촌 아파트 있던 곳이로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그 이듬해 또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에 인왕 아파트.
인왕 아파트.
예, 이게 지금도 있는.
그쵸.
어, 요건 네 개 동이 있고요. 육 층짜리입니다.
어 이건 크네요.
예, 그리고 요건 평수도 커요. 열여섯 평. 예.
오 드디어 조금 진짜 아파트다운 아파트 느낌으로.
그러니까 총 백이십육 세대인데 그 상가랑 이렇게 끼고 있는 이십 평짜리 집이 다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열여섯 평짜리 나머지 집들은 어, 어, 백이십일 세대가 열여섯 평이고, 요거가 이제 이런 이제 그, 어, 역시 그 이렇게 두 세대용 홀형 이제 독립 계단으로 돼 있고, 여기에는 내부 설비를 좀 잘했다는 거예요.
오. 어. 예예. 예.
그러니까 그 전에 뭐 홍제 아파트나 이런 거는 주방에 무슨 싱크대가 있는 게 아니고요.
예. 그쵸.
예, 그냥 세멘트로 이렇게 그냥 발라놓고, 예, 그다음에 나머지는 또 입주자가 알아서 뭐 이렇게 채우고 이런, 그러니까 그 그냥 세멘트 그 미장 마감만 해놓은 상태였는데.
그치, 그치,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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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요때는 요때 가스레인지 같은 건 없었을 것 같은데 요때도.
그렇겠죠?
그죠?
예.
예. 석유 풍로 뭐 약간 이런 거겠죠.
풍로, <laughs> 볼로 풍로 뭐 이런.
아.
그 욕실 바닥에 타일을 붙였답니다. 네.
오.
<laughs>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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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부의 상징이지. 예.
그래서 아, 그리고 양변기, 양변기가 들어가 있고.
예. 아 양변기. 양변기는 지금처럼 말하는 좌변기가 아닐 겁니다. 양변기는 그냥 화 화변기라고 하는 일본식 그 그 앉아서 하는 거기일 것 같은데.
어, 그랬을까요?
모르겠네요. 이거 한번 구 궁금하긴 하네.
모르겠습니다. 네, 네. 예. 그다음에 그 앞에 그 베란다가 있잖아요.
네.
발코니.
네.
근데 이제 뒤쪽 부엌 쪽에도 이거는, 예.
오.
그러니까 이게 거기다 장독 놓으세요, 뭐 약간 이런, 예, 예.
거 아 진 진짜 진짜 거기에 이제 부엌에서 하는 뭐 이렇게 장독대 놓고 이렇게 등등 해라.
예, 장독도 놓고 뭐 수납도 하고 좀 하세요.
어.
어. 그리고 아파트 안에 이제 여기는 그 상점들이 있습니다.
오 아파트 상가.
예. 고 그래 갖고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한 중학생 때 기억으로는 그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가면 그 단지 사람들이 이용하는 그 슈퍼마켓이 그 안에 있었어요. 예. 그 제 기억이 납니다. 그게. 어. 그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요거는 평당 분양가가 좀 높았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서민 아파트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예, 예, 예.
어. 되게 고급스러운 이제 고급스럽게 인제 가는.
그, 그렇죠. 그러니까 내장재도 좀 해놓고 그랬으니까 아무튼 요런 아파트들이 매해 하나씩 서대문에는 계속 지어졌다.
예.
예, 지어졌다는 것이고, 요런 거가 이제 진행되던 시기에 어, 취임하신 불도저 김현옥 시장께서 네, 천구백육십육 년에 서울 도시계획 청사진을 발표를 하고 이걸 홍보용 리플렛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배포를 했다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laughs> 그게 이제 그 사진 자료가 있었는데 그걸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이게 그 이게 서울은 이렇게 변한다 제목이 서울은, 서울은 이렇게 변한다.
음. 아, 서울은 이렇게 변한다. 음.
예. 도시 기본 계획의 줄거리 이래가지고 뭐 서울의 역사부터 시작해갖고 총 여섯 면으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삼 면 해갖고 앞뒷면인 거죠.
예, 예예예.
예, 예. 접어서 아마 쓸 수 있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그쵸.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접히는 거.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인구, 토지, 교통, 상하수도, 도심지 계획은 어떻고 한강은 어떻게 개발할 거고 변두리 계획은 어떻고 이런 거를 항목별로 쫙 소개합니다. 글자가 엄청 많아요. 어, 그
지금 디자인 저렇게 디자인하면 뒤집은 것 같은데.
네, 사이즈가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는 작은 리플렛이 아니었겠는데 약간 거의 신문지 한 반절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여기 참 재밌는 게 도심지 계획으로 이제 세 가지 프로젝트를 소개를 합니다.
네.
첫 번째가 이제 재개발.
재개발.
네. 그 다음에 고도지구 이래가지고 이게 어디냐면 명동, 소공동, 무교동, 서린동 일대 시내 중심부에 마천루를 만들겠다. 서울에 마천루를 만들겠다.
아, 일, 일, 일단 이제 빌딩을 짓겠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미관지구. 미관지구는 뭐냐면 그 광화문서부터 서울역까지 이어지는 이 세로 축선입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일종의 이제 그 어떤 문화 뭐 공간으로서 여기는 높은 건물을 안 세우고, 어, 뭐 나름 그렇게 계획을 짠 거예요.
음. 아. 뭔가 어쨌든 계획은 다 있었어 옛날에도.
예, 예, 계획이 있었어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럼 재개발이 이제 어디를 놓고 얘기를 하는 거였냐?
예.
재개발 지구 설명이 하, 상세합니다. 서울은 곳곳에 무허가 판잣집을 포함한 무질서한 주택이 밀집하여 도시 미관을 그르치고 있을 뿐 아니라 주거 환경을 해침과 동시에 사회악의 근원이 되고 있다.
음.
이러한 불량지구는 수없이 있지만 우선 긴급한 곳인 영천. <laughs>
<laughs> 일단 서울에서 가까운데. 아, 서울 그 뭐야 거기 시내에서 가까운데.
네. 요 이제 요 동, 동, 독립문 일대죠.
예. 엎어지면 고등학교 종로 어, 그러니까 어, 영천.
영천. 예, 예. 거기 이제 금호 아파트가 나중에 들어오는 거죠.
아까 어. 어, 아, 그 그때 그 아파트 우리 첫 시간에 얘기했었던 대단위 아파트라고 했었던.
예, 예. 예, 금호 아파트 백삼십 동짜리 영천 제일 먼저 등장합니다.
네. 아.
금호동 일대, 보광동, 서울대학 뒷산. 요 당시 서울대학은 이제 종, 종로 대학로에 있어요.
그 저기 대학로죠. 예.
요게 이제 그 낙산 말하는 거예요. 지금 낙산, 낙산공원 있는데 공덕동 일대와 해방촌 및 종로 삼가 지역 등.
네.
백사십만 평을 훌 털어내고 털어내고 새로운 주택지를 만드는 한편 아담한 아파트를 짓도록 한다.
네. 아, 어쨌든 이게 한강 남쪽으로 가는 도시개발 뭐 그거는 어쨌든 지금은 없었고 다 이 위 멀어봐야 용산 해방촌이면 뭐 용산이니까.
예. 아, 그건 아니에요. 예, 이제 도심 주변. 이게 저 영천, 금호동, 보광동, 그죠?
예, 영천, 금호동, 예,
예, 서울대학 뒷산, 공덕동, 그렇죠.
예, 저 마포, 뭐 용산, 뭐 여기 서대문 일단 이만큼만.
예, 어, 예. 다 그거 다 그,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시내를 둘러싸고 있는 그 사-, 산, 산 비탈들인 거죠.
여전히 그, 그 성저 심리로 못 벗어나는 약간 이 느낌으로.
뭐. 그렇죠. 그 정도를 크게 안 벗어나는 거죠.
예.
예. 그 백사십만 평.
음.
그 아파트를 짓도록 한다.
음.
이게 이제, 이제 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린 이제 시민 아파트인 거죠.
아, 확실히 효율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여전히 아직도 효율이 살아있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의 범위는 아직까지 좁고 정서적으로, 어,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성저 심리 지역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고, 거기 도심 변두리 지역은 이제 재개발을 하겠고, 그 다음에 도심지 세로 축선은 이제 문화, 어, 어떤 그 지구로, 어, 갖고 가고, 그 안에 있는 일종의 그 소공동, 무교동 뭐 이런 명동 일대는 여기는 마천루를 만들고, 요게
예. 좁고, 예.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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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위 말하는 여기 이제 뭐 그 여의도의 아이에프씨처럼 막 그 금융센터 만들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예, 그렇죠.
근데 거기 삼일 빌딩이 거기 있잖아요.
옛날엔 또
그래서 그렇죠.
삼일 빌딩이 그렇잖아요. 서린동, 예, 무교동, 예, 예.
예, 거기 있잖아요.
그게 이제 다 그렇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육삼 빌딩이 세워지기 전에 가장 높았던 빌딩이 그 삼일 빌딩이었군요.
네.
삼십일 층짜리.
그리고 나중에 이제 무슨 롯데 호텔이나 이런 게 다 그 거기 들어서, 그러니까 명동 고 종로, 그 종로 아래, 종로 아래 동네를 얘기하는 건데 이게 다 거기에 막 은행, 옛날 은행 본점이나 이런 게 거기 다 있었죠.
음, 그치, 그쵸. 예. 음, 그렇군요.
예. 지금도 아, 이름이 바뀌었구나. 케이이비 하나은행으로. 외환은행 본점이 지금도 그, 그 명동 입구 그쪽에 예, 예, 있고요.
그렇죠.
예.
몇 년 동안 한국에서 제일 가-, 가장 비싼 땅이라고 했었던 거기.
그렇죠. 이제 고, 거기도 다 은행 본점들이 다 거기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이게 원래 이제 우리가 이 계획 어떻게 보면 사실 이 계획 속에서 수십 년간 서울의 모습이 그렇게 형성이 됐던 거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이때 여기 털어내는 이 동네 사람들은 어떡할 거냐.
계속해서 했구나. 그건 다음 시간에.
예, 예, 그건 다음 시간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시민 아파트 얘기까지 해서 아마 다음 시간 되면 그래도 이, 이, 예, 예, 이건 이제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미스테리로 넘어가야 되니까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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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무리 곡은 아까 그, 그 남곡분 씨 이야기할 때 그 언급이 잠깐 됐었던 조동진 씨.
예, 네, 포크 대부 중에 하나죠.
참 대단한 가수죠. 예, 예, 조동진 씨의
예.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들으시면서 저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서대문 역사기행의 황호완이었고요.
네, 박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